여기 이 층에 있거든.
진짜? 형은 샀죠? 그쵸?
응. 샷건 하얀색.
이렇게
네. 아빠 뭐해?
죠?
능동태, be는 수동태. 근데 부정문일 때는 어떻게 바꾸고 명령문일 때는 뭐 나온다? 수동태는 어떻게 바꾼다? 주어가 who일 때는 어떻게 바꾼다? 아빠 왜 이렇게 늦게 나오는지 알아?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중요해. 여기 뒤에는 더 어려워. 생활 영어에는 이거 절대 안 써, 이렇게. 상대방하고 대화할 때는 이런 내용 절대 안 써. 우리가 뭐 대화하면서 수동태를 능동태로 바꾸고 능동태를 수동태로 안 바꿔. 근데 시험에는 백 퍼센트 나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나가는 거예요, 지금.